안녕하세요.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오늘 당근 캐려고 왔는데 지금 된서리를 맞고 누웠는데 당근은 이만큼 추워서는 괜찮거든요. 그런데 오늘 당근을 몇 개 지금 뽑아보니까 아따, 품질이 안 좋습니다. 또 속빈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아유, 땅이, 아유, 이거 캐기가 힘들겠는데 손으로 당기면 쑥쑥 올라와야 되는데, 오늘 하루 또 아주 심란할 것 같습니다. 당근 한번 열심히 캐볼게요. 저 아래 캐다가 도저히 못 캐겠어서 여 위에로 왔더만.
이거 물이 찍어 이래.
여 위에도 캐기 수란 건 아닙니다. 당근이 지금 요즘 핵가족이라 갖고 전부 다 뭐 1인 2인 가구가 많아서 큰 당근은 안 좋아한다고 하는데요. 또 작은 당근은 덜 익었고 잘 익은 큰 당근은 너무 크고, 이런 형태는 아직 성장 중에 있습니다. 냅두면 많이 자랄, 배도 더 자랄 건데 시기가 시기라서 지금 열심히 캐고 삽으로 캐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. 내일부터 춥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. 저는 당근 손질 자르기 이런 거 안 좋은 거는 다 말먹이, 조금 괜찮은 거는 이제 저장에 들어갈 겁니다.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
깜짝 놀랬죠, 뭔가. <laughs> 이게 길이가 한 60cm 정도 되는데요. 마지막 탈피겠죠. 이렇게 아직까지 생생하게 남아있는 거 보면은 마지막 탈피인 것 같고요. 저도 당근 캐다가 깜짝 놀랐어요. 뱀인 줄 알고 보니까 뱀 허물이었습니다. 아유, 어이구 무서워. 한만 캤는데 야, 안으로가 이제 이물이 더 좋아요. 그래서 또 당근 이물 좋은 것도 영상 한번 찍어야 돼서 <laughs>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봅니다. 아, 여기는 굵고 잔발도 없고 날씬합니다. 대체로 그렇습니다. 아까 웃긴 당근 어디 갔노? 아까 웃긴 당근 하나 봤는데 없네. 인삼 닮았어요. 이것도 인삼 닮았어요. 작은 거 두 개. <laughs> 작은 거 두 개 합쳐놓은 당근. 잘생긴 당근.
FM.
예, 잘생긴 당근.
너무 굴도 안 하고.
예, 끝이 요래 탁 맞히는 거. 예, 최고의 당근입니다. 또 점심때가 다 돼서 저는 다른 일 하러 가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혼자 당근 많이 캐세요.
예.